네, 귀중한 분이 저희 디케이 부스에 참석해 주셨는데요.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사단법인 대한방사선사협회 서울특별시회 부회장 이래곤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서울시회는 방사선사의 권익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그 서울시에서 하고 있는 주요 목적이나 아니면 발전 방향이 어떤 거가 있을까요?
예, 저희 24대 집행부는 집행 시작할 적에 살맛 나는 방사선사를 만들자라는 게 저희 모토였습니다. 즉 병원에서 아니면 가정에서 우리 방사선사로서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만들 수 있도록 저희 서울시회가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. 너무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계시고 저희 DK에서도 항상 참여하고 싶고 좋은 목적에 따라서 저희도 지원해드리고 싶은데요. 혹시 저희 DK에서 뭐 서울시회와 같이 콜라보해서 조금 도움드린 측면이 있을까요, 혹시?
서울시회를 많은 업체들이 도움을 주고 있는데 특히 DK에서는 그 어느 업체보다 적극적으로 저희 서울시회가 하는 사업에 동참해주고 계십니다.
네, 하여튼 뭐 저희 디케이 부스까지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방사선사 권익 보호를 위해서 또 부단히 노력하시는 부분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 네, 네.
감사합니다.